안녕하세요. 더불어민주당 천안을 예비후보 이재관입니다.
우리 이재관 후보는 다스뵈이다 한번 출연했었어요. 예, 영입인재로. 경선 통과해서 후보가 되셨어요. 박수! 네. 두 분은 선거를 많이 치러보셨고,
복기왕 후보는 시장도 하셨어요.
시장도 하셨어. 예.
청와대도 계셨고.
지난 대선에서 이재명 대표 대변인도 하셨고, 예.
예, 맞아요. 예.
예, 이재관 후보.
예,
이번에 첫 총선 아닙니까?
예, 그렇습니다.
<laughs>
영입인재라고 하는 타이틀이 큰 힘이 되었습니다. 그 덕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고맙습니다.
이성윤 중앙지검장, 전주을, 그다음에 천안을의 이재관 영입인재 두 분이 한 6일, 7일 앞두고 경선을 치렀거든요.
영입인재인데 전략공천을 한 게 아니라 경선을 붙였어요. 근데 됐어요. 이야, 이거 어려운 겁니다. 어?
그리고 과거에 양승조 지사가 거기에서 이제 국회의원 하셨고 박완주 의원이 했는데 지난번에 이제 무소속으로 탈당을 했기 때문에 이 지역이 굉장히 뜨거운 지역이 됐었고 그래서 이제 경선이 이루어진 상황입니다.
자, 왜 본인이 승리했는가?
행정의 달인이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. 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
충남에 가장 관심 가는 지역구 두 군데입니다. 하나는 박완주 의원이 탈당해서 빈 천안을, 그 다음에 민주당에게는 가장 험한 곳 홍성 예산. 아까 조사에서도 꼴찌 나왔죠.
홍성 예산 꼴찌예요.
예, 여기를 어떻게 바꾸느냐가 가장 중요한데 양승조 전 지사가 사실 천안을에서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.
예. 그분이 일로 갔어요.
당의 요청이 있으니까 간 거예요. 그러면 천안을은 어떻게 쓰느냐? 좋은 영입 인재들이 들어올 수 있는 등용문으로 활용하자. 이것이 이재명 대표의 생각이셨고 그 등용문에 우리 이재관이라는 영입 인재가 올라탄 겁니다.
우리 후배 정치인들이 상당히 본받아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
우리 이재관 후보는 신인인데, 예, 이 닳고 다른 두 분이 <laughs>
예.
여긴 그냥 돼. 워낙 영입 인재가 훌륭해서 가만히 있어도 돼.
그냥 됩니까? 예. 그러면 왜 경선에서 이기신 것 같아요?
행정의 달인이니까요.
뭐 강훈식 의원이나 다른 지역구들은 어때요?
우리 충남이 가장 좋은 밭이 아산을 강훈식 의원 지역, 그 다음에 천안병 이정문 의원 지역, 그 다음에 이제 천안을, 이 세 군데는 모든 면에서 우위를 차지하고 있고, 천안갑 문진석 의원이 있는 지역이 있는데 국방부 차관했던 신범철 후보가 상대방이에요.
네.
그래서 만만치 않습니다. 또 어기구 의원님, 복기왕, 박수현, 정말 한치 앞을 볼 수 없는 승부예요. 그래서 우리 영입인재께서는 그 지역에 있는 모든 지지자들을 이끌고 그 승리의 기운을 충남 전체로 이렇게 몰고 다니셔야 됩니다.
아. <laughs> 아, 거기는 당연히 될 테니까 와가지고 나 선거 좀 도와달라.
천안을에서 반드시 승리해서 충남 승리의 그 교두보가 견인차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천안을의 역할이 큽니다. 반드시 승리해서 충남 전체의 승리를 갖고는 교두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
야당이다 보니까요, 후원금이 잘 안 들어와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